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6일 토요일입니다. 겨울비가 어제 그제 많이 내리더니 일기예보를 들어보니까 이제 내일 주일은 굉장히 춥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춥지만 여러분들의 심령은 하나님의 은혜로 뜨겁기를 원합니다. 또 기쁨의 주일을 맞이하시기를 바라고 예배를 위한 준비가 오늘 잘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을 오이코스 말씀은 히브리서 4장, 5장, 6장입니다. 그 중에서 5장 8절, 9절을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의 구원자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 탄생하여 오신 것만으로 메시아로서 완성되신 것은 아니었죠. 이제 온전한 메시아로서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예수님께는 십자가와 부활을 통과하셔야 될 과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야 온전한 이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시는 것이죠. 참된 메시아가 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와 부활의 길로 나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우선 십자가라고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과정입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드리기까지 하셨을 만큼 십자가는 어려운 과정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결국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기로 결심하셨죠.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순종입니다. 순종하시는 기도를 드리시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예수님은 온전한 메시아로 우뚝 서신 것입니다. 순종이 예수님을 온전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온전한 메시아로 완성되신 것은 고난, 그 십자가에 순종하심으로써 이루어진 것이죠. 자, 이래서 생명의 길이 이제 활짝 열렸는데 여러분 그 다음 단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가 되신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얻는 사람들은 누굴까? 역시 순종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지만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 고집에 매여서 예수님을 믿지를 않아요. 그래서 구원을 얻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순종하는 사람은 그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도 결국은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은 이것에 관해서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에게 구원의 근원이 되시는가? 순종하는 사람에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놓고 보면 성도들에게 있어서 구원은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그 구원을 얻는 방법은 결국 순종이니까 우리의 믿음의 결론은 순종으로 마무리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이 우리를 온전한 성도가 되게 하는 것이죠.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 왕을 꾸짖으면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런 유명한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도 순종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순종은 우리 신앙의 마침표와 같아요. 그 모든 걸 완성하는 겁니다. 그런데 참 유감스럽게도 오늘 우리 시대는 순종은 다 죽은 시대가 되었어요. 각자가 자기 목소리를 높이고 자기 고집을 주장하면서 그게 무슨 개성이거나 그게 인권이거나 그게 무슨 각자의 자유인 것처럼 이야기하다 보니까 일치하고 협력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건 점점 약해지는 시대가 됐어요. 순종은 어리석은 자들의, 힘없는 자들의 이야기일 뿐이다. 이런 기조가 너무 팽배해서 우리 사회는 시끄럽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앤드류 머레이는 겸손과 순종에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해요. 겸손은 피조물의 가장 높은 미덕이며 순종은 천상의 예술이며 믿음의 시작이다. 물은 언제나 가장 낮은 자리로 흘러가 그곳을 가득 채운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신을 낮추고 비우는 순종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영광과 능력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한껏 축복하신다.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위대한 종들은 다 순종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도 순종함으로 온전하게 되셨다면 하물며 우리야 말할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잘 순종해서 우리 믿음을 완성하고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순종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을 뿐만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자에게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들에게 순종의 믿음을 주사 겸손히 주님의 모든 뜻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토요일인데 잘 준비해서 내일 거룩한 대림절 셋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스럽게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혹한의 날씨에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영락의 성도들을 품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